법칙 두 번째야. 두 번째는 차의 법칙. 뺄셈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차는 뺄셈 얘기하는 거야. 차의 법칙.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나누기의 경우야. 나누기의 경우.
네.
밑이 A로 같을 때. 자, 이때 적용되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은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야. 선생님 예를 한번 들어볼게. A의 5제곱 나누기 A의 제곱이야. 그러면 A의 5제곱 무슨 뜻이야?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그렇지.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인 거고요. 그죠?
네.
자, 나누기 A가 몇 개야? 두 개 있는 거죠.
A가 두 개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약분하니까 어떻게 돼요?
세 개요.
A가 세 개 남죠?
아,
뭐와 같아요? 뺀 것과 같죠?
뺀 거요.
지수 뺀 거와.
네.
그죠? 그래서 A의 세제곱인데 5 빼기 2와 같아요. 자, 따라서 이래서 차의 법칙이 되는 거예요. 근데 봐봐요. A 제곱 나누기 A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A 곱하기 A, A 곱하기 A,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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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얼마 돼요?
A가 A 0. 0이니까요.
뭐가 돼요? 1이 되겠죠.
1이에요.
근데 봐요. 2에서 2 빼니까 어떻게 돼요?
0이 되죠.
지수가 0이 되죠? 그럼 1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아, 이렇게 지수가 같을 때는 1이 된다는 거예요.
네.
이해됐죠?
네.
근데 선생님 예를 들어서 A의 제곱 나누기 A의 5제곱을 했어요. 자, 분자에는 A가 2개 있고 분모 A 몇 개 있어요?
다섯 개요.
5개 있죠?
네. 마이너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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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하니까 A 세제곱분의 1이죠.
A 세제곱분의 1이요.
그러면 작은 애에서 큰 애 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네요. 큰 애에서 작은 애 빼고 대신에 어떻게 돼요?
큰 분수로 바뀌는.
분수로 바뀌는 거죠. 이해돼요? 아, 그래서 큰 애에서 작은 애 빼고 분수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네.
자, 이걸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일 때 세 가지 경우가 있다. M이 n보다 클 경우 얘는 그대로
클 때 n-n.
A의 m-n제곱 해주면 된다.
네.
근데 m과 n이 같다면 어떻게 된다? 1이 된다.
그냥 1이 된다.
이해돼요? 그 다음에 m보다 n이 커. 뒤에 있는 놈이 더 크면 큰 놈에서 작은 놈, n이 더 크니까 n에서 m을 빼준 거예요.
마이 작은 놈. 네.
그렇게 해주고 분수로 바꿔준다 이 얘기예요.
네.
이해돼요?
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요. 두 번째, 지수의 분배 법칙 해볼게요. 지수의 분배. 자, 앞전에서 약간 문제 풀어봐서 좀 알긴 하는데 이런 거예요. AB의 n제곱이요. 그죠?
네.
그러면 A도 n번 곱하고 B도 n번 곱해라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2n의 뭐 A의 세제곱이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분배를 해줘야 돼요. 어디? 숫자에도 주고 문자에도 줘야 돼요.
문자의 도수.
그럼 어떻게 돼요?
8.
8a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예를 또 들어볼게요. 2ab의 4제곱이에요. 자, 지금 몇 개 있어요?
3개요.
곱한 관계가 3개 있죠?
네.
그럼 다 3개 다 4제곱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이 4제곱하면 얼마예요?
16이요.
16. A 4제곱하면 A의 4제곱, B 4제곱하면 B의 4제곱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게 지수의 분배예요.
네.
이해됐죠?
네.
자, 요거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분수여도 똑같아요. A도 n번, B도 n번 해줘야 돼요. 그래서 B의 n제곱, A의 n제곱. 이해돼요?
네.
해볼게요. 선생님 예를 또 들어볼게요. 2분의 AB의 5제곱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해요? 2도 5번, A도 5번, B도 5번 이렇게 분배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 5번 하면 뭐 나와요?
2를 5번 하면 32요.
32, A 5개, B 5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요거 기억을 해둡시다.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지수에 나눗셈 있죠? 요렇게. 자, 차의 법칙까지 한번 여기 필기해 봅시다. 자, 또 내려줄게요. 또 써보세요. 여기까지.
아, 선생님 그 한 줄만.
한 줄 요거. 또 맞아. 필기하셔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은 끝났는데 응용된 문제 유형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풀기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이 유형 중에 두 가지만 설명할 거야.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요. 첫 번째 유형은 자릿수 구하는 문제가 나와요. 자릿수 구하기 문제. 얘는 뭐냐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는 몇 자리 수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다 곱해서 얘는 숫자가 몇 개 안 되니까 곱할 수 있지만 얘를 100까지 곱하라거나 예를 들어서 뭐 75, 얘를 또 하나 더 들어볼게요.
네.
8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25 곱하기 75는 몇 자리 수입니까?
세 자리수.
자, 이거를 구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아닌가?
그래서 뭘 이용하냐면 소인수 분해해서 봐봐요.
더해서
10은 몇 자리예요?
두 자리수.
10은 두 자리요.
예를 들어 20은 몇 자리예요?
두 자리수.
두 자리요.
근데 2 곱하기 10이죠.
네.
그러니까 2가 있고 0이 하나 붙잖아요. 그럼 2 곱하기 100은요?
200.
세 자리.
세 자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2에다가 10이 두 번 붙는 거잖아요.
네.
아, 그래서 자릿수를 구할 때는 10에 거듭 제곱이 몇 번 있는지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네?
아, 우리가 지수로 바꾸는, 우리가 이제 그 거듭제곱 형태로 바꾸는데 밑을 10으로 만들어 놓으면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요거 예를 든 거 해볼게요. 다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되냐면 2가 몇 개 있어요? 3개 있고 3 있고 5 있어요.
세 개요. 3 있고 5 있고
그럼 10이 몇 개 만들어져요?
세 개요.
한 개 만들어지죠?
하나네요.
그럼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10이 되죠. 맞아요? 그럼 얘 곱하면 뭐예요? 12에다 0이 붙는 거죠? 몇 자리예요? 120이니까 세 자리가 되는 거.
120이니까 세 자리요.
이해돼요? 아, 그럼 밑에 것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소인수 분해니까 얘 2의 세제곱이고요. 3, 2의 제곱, 5의 제곱. 얘는요? 3 곱하기 5의 제곱이죠.
3 곱하기 5의 제곱.
네.
자, 그러면 선생님 얘기했죠. 10을 몇 개 만들 수 있어요?
10을 4개요.
그렇죠. 5의 개수에 따라 만들 수 있잖아요. 5가 지금 4개 있고 2가 5개 있으니까 2하고 5의 조합이니까 4개까지 만들 수 있잖아요.
네.
그럼 2가 몇 개 남죠?
하나요.
하나 남고요. 3은 그대로 2개 남고요. 그죠?
네.
10이 몇 개 있어요?
4개요.
자, 그럼 얘 곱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곱하면 18이요.
18이죠?
네.
0이 몇 개 붙는다는 뜻이에요?
4개가 붙어요.
0 4개 붙어요. 그럼 자릿수 몇 자리예요? 1, 8, 0, 0, 0, 0 붙는다는 거잖아요.
많이요. 네.
그럼 몇 자리예요?
10만.
6자리가 되겠죠.
네.
몇 자릿수냐고 물어봤어요, 선생님이.
여섯 자리.
그쵸?
네.
이렇게 된다고요.
아, 네.
이해돼요? 그러니까 자릿수 구하는 문제 나오면 10의 거듭제곱이 몇 개 나오는지를 보면 몇 자리인지 파악하기가 쉽다고요.
네.
예. 두 번째는요. 두 번째 문제 유형은 문자로 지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3의 x 플러스 1은 a일 때 이렇게 문자로 나와요. 얘도 지수의 합이 나왔죠. 합의 법칙이 나왔는데 문자로 나와요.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27의 x제곱을 a를 사용해서 나타내어라. 나타내어라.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이 요렇게 합을 쓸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였어요?
그 밑이 같은 경우요.
밑이 같은데 곱하기 한 거잖아요.
네.
그러면 3의 x제곱 곱하기 3의 1제곱인 거죠.
네.
자, 이거를 봐요. 3의 x제곱은 그럼 3분의 a가 되겠죠. 이게 1번 과정이에요.
네.
2번 과정. 얘를 소인수분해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3의 세제곱의 x제곱이죠.
네.
자, 분배 법칙 기억나죠?
네.
한 개밖에 없잖아요. 밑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지금.
네.
그럼 한 번만 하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27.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얘를 다시 분배 법칙의 역, 반대로 하면 이렇게 해도 똑같겠네요.
네.
맞아요?
네.
또 분배해도 똑같죠? 같은 값 나오죠? 그럼 3의 x제곱이 아까 뭐였어요?
3A.
3분의 a였잖아요. 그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3분의 a의 세제곱. 그럼 다시 분배 법칙 해야 되는데 지수가 몇 개 있는 거랑 같아요?
두 개요.
두 개. 그럼 두 번 해줘야죠.
네.
그럼 어떻게 돼요? 3의 세제곱은 얼마예요?
27이요.
A의 세제곱은?
A 세제곱이요.
A 세제곱이죠. 뭐 세 번이니까. 그쵸?
네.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문자를 사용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기 그 위에 있는 거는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네.
그
네. 봐봐요. 선생님이 지금 지수 법칙을 다 했죠? 수업을 다 했죠? 합의 법칙도 하고 차도 하고 지수의 분배도 했죠? 이것을 활용해서 이렇게 응용된 문제가 나와요. 자릿수 구하는 거나 문자로 이렇게 바꾸는 거나. 그럼 이 두 가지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라고 선생님이 알려준 거예요. 여기까지 필기할게요. 또. 자, 1번은 지수의 나눗셈, 그죠?
네.
나눗셈이죠. 거듭제곱 형태의 나눗셈인데 선생님이 이런 경우는 일단 분배 법칙이 있을 땐 먼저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죠? 곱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A에 봐봐요. 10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요 뒤에 있는 놈들이 더 숫자가 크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분수로 바꾼 다음에 얘네 둘은 더하고 얘를 빼주면 되죠. 작은 애.
네.
맞죠?
네.
이게 어려우면 어떻게 하면 돼? 두 개씩 하면 돼요. 봐요. 얘네들 먼저 하면 x에서 2 빼면 되죠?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6에서 또 빼면 되죠?
네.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해볼게요. 자, 다시 해볼게요. A의 2제곱 나누기 A의 x제곱 나누기 A의 6제곱이 A의 10제곱분의 1이에요. 그냥 빼면 니네가 어려우니까 선생님 해볼게요.
아.
얘를 곱하기로 바꿔주면 조금 더 쉬워요. 이런 식으로.
네.
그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곱하기끼리는 더해야 되잖아요. 밑이 같으면.
네.
맞죠?
네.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 요렇게?
네.
그럼 어떻게 해주면 돼? 얘가 10이 되려면 요 작은 애에서 요거 뺐을 때 10 되면 되잖아요.
네.
맞죠?
네.
왜냐면요. 이런 뜻이에요.
음,
이해됐죠? 네. 그래서 x 플러스 6 빼기 2는 10이 돼야 돼요.
네.
그럼 x는 얼마예요?
6이요.
6. 그럼 여기다 6 넣어가지고 계산해 보시면 되나 안 되나 보면 되죠?
네.
되죠? 2에서 6 빼, 6에서 2 빼면 4.
아,
그죠? 둘은 또 더해야 되잖아요. 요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2번은 선생님 몇 자리 자연수입니까? 물어보면 10을 일단 만들라고 했죠.
네.
10 몇 개 만들 수 있죠?
8개요.
8개 만들 수 있죠. 그럼 10을 8개 만들면 2가 몇 개 남아요?
네, 두 개요.
2개 남죠. 2 8개랑 5 8개에서 얘가 된 거예요.
네.
2 8개, 5 8개 해야 10이 8개 되는 거잖아요.
5, 8,
2 8개. 다시요. 2의 제곱 곱하기 2의 8개 곱하기 5 8개에서 얘를 묶은 거예요. 10으로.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10의 8제곱. 그럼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4 곱하기 0이 몇 개 붙어요? 8개 붙는 거예요.
8개요.
그럼 몇 자리예요?
9자리요.
9자리죠. 4하고 0 8개니까.
네.
그래서 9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
자, 3번은 선생님이 요렇게 나타날 때는 얘를 합이니까 곱하기로 바꿔주면 된다는 거. 2의 x제곱 곱하기 2는 a죠. 그럼 2의 x제곱은 얼마예요? 양변을 2로 나누면 되죠.
그래서 2분의 a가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를 바꿔주랬어요.
네.
2의 4제곱에 x제곱이죠.
네.
그러면 2의 4x죠.
X. X.
그럼 다시 2의 x제곱에 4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다 그랬죠?
네.
똑같잖아요, 곱하면.
네.
그러면 이 x자리, 이 x제곱 자리에 2분의 a를 넣으면 된다 그랬죠?
네.
그럼 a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겠죠?
네.
16분의 a 4제곱 이렇게.
A. 4제곱. 네.